안녕하세요. 결혼을 목전에 두고 시댁 쪽과 의견이 맞질 않아 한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얼마 전 파혼하게 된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와는 연애를 해서 만났어요. 저보다 나이가 많아서 남자 쪽에서 결혼을 서두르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면서 그렇게 큰 다툼도 문제도 없었고 저도 막연하게 이 사람과 언젠간 결혼을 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터라 남자친구가 청혼을 해왔을 때 그렇게 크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저는 청혼을 받을 때쯤엔 저에겐 결혼은 너무 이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결혼을 고민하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문제였던 건 제가 취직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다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 이유는 제 위로 아직 결혼하지 않은 오빠가 두 명이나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요즘이야 먼저 가는 사람이 가는 게 맞기는 하지만 평범한 집안인 저희 집에서 남자 두 명을 장가보내고 저까지 지원해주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무슨 오지랖이었는지 오빠들 장가가려면 돈이 꽤나 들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할 때 부모님에게 지원받는 걸 포기한 상황이었어요. 다행스럽게도 오랜 취직 준비 끝에 들어간 회사가 나름 업계에서도 알아주는 회사라서 연봉이 많은 편이었다는 거예요. 당장은 제가 모은 돈이 많지는 않지만 결혼을 잠시 미루고 제가 1년에서 2년 정도 아끼고 모으면 부모님 지원 없이도 상당히 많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계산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청혼해온 남자친구에게는 미안하지만 잠시 시간을 줄 수 있냐고 전하며 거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남자친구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왔어요. 이 사실을 숨겨야 할 이유도 딱히 없었기 때문에 솔직하게 제 생각을 말해줬습니다. 남자친구는 겨우 그런 게 걱정이었냐며 지원금 하나도 필요 없고 돈도 결혼 후에 모으면 되는 거니 그냥 몸만 와도 된다고 자신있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사실 그렇게 모아놓은 돈이 많은 편은 아니라는 사실을 밝혀왔습니다. 남자친구는 따로 회사에 다니지는 않은데 본인 말로는 나름 유명해서 찾는 클라이언트가 꽤 있는 프리랜서라고 했습니다. 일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일을 골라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매번 자랑처럼 이야기했는데 하는 일에 따라 다르지만 자기가 한 달 동안 일에 온 정신을 쏟는다면 웬만한 직장인들 몇 달치 월급은 우습게 번다고 자랑처럼 이야기하길래 저는 머리가 엄청 좋은가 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모아놓은 돈을 보니까 꼭 그렇지만도 않았던 것 같네요.
당시 제 통장에 가지고 있던 돈이 2천만 원이었는데 이걸로 혼수며 결혼식 비용이나 예단까지 다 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남자친구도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5천만 원뿐이라며 처음에 시작이야 어렵겠지만 둘이서 열심히 아끼면서 모으면 제 연봉에 남자친구의 연봉까지 해서 수입이 나쁘지 않은 편이니 당장 집 한 채 가지고 시작하는 신혼부부들 정도는 우리가 금방 따라잡을 수 있지 않겠냐 하며 결혼을 서두르더라고요. 저는 연봉이 4천만 원 정도인데 아무래도 결혼은 현실이다 보니 남자친구가 얼마나 버는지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서 둘이 버는 돈을 모아 결혼 생활을 시작하자고 했으니 정확하게 우리 두 사람의 수입이 얼마나 될런지 알고 싶어서 물어봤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 잘 버니까 걱정하지 말라며 대답을 피했고 피차 모아둔 돈이 적은 편이니 그냥 양가 지원 생각하지 말고 우리끼리 잘 준비해보자고 하면서 제 마음을 돌리려 노력하더라고요. 몸만 와도 된다는 말에 마음이 돌아선 건 아닙니다. 그래도 저는 어느 정도 돈이 모이고 나서 결혼을 하는 게 좋은 것 같다고 몇 번을 거절했지만 포기를 모르고 계속해서 저에게 같이 살자고 하는 남자친구의 기세를 이기지 못해 결국 결혼을 승낙하고 말았습니다. 저희 부모님한테 남자친구가 제게 청혼을 해왔고 저도 그 마음을 받아주기로 했다는 사실을 전했을 때 제가 걱정하는 것과는 다르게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기뻐해 주셨고 저한테 통장 하나를 건네주셨습니다. 제가 시집 갈 때를 대비해서 옛날부터 따로 모으고 계시던 거라고 하시면서요. 부모님이 지원해주신 돈과 제가 모아놓은 돈을 합치니 그때 딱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과 같은 액수가 되더라고요. 월세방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그 돈이면 살림살이나 가구 같은 거를 하나씩 차차 구해나간다는 조건으로 적당한 구축빌라에서 시작 정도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기대도 안 한 지원에 저도 힘이 많이 나서 참 기분이 좋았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 하나씩 해나가면서 저도 웨딩드레스를 입은 행복한 신부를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정말 아무런 문제도 없었고 남자친구가 저의 남편이 되어서 평생 함께하는 상상을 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남자친구 어머님과 만나는 자리를 마련하겠다고 말하며 저녁 약속을 잡더라고요. 그때가 바로 양가 상견례를 앞둔 며칠 전이었고 어차피 며칠 뒤면 보게 될 텐데 그 전에 미리 저를 보고 싶어 한다는 게 참 이상했어요. 남자친구가 말하기를 어머님께서 성질이 급하셔서 저를 먼저 만나보고 싶어 하신다는 대답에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알겠다 대답한 후 약속한 날이 돼서 남자친구와 어머님을 만나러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상견례가 바로 며칠 뒤였지만 그래도 첫 만남인데 빈손으로 갈 수가 없어서 급한 대로 마트에 가서 키위 한 상자를 샀네요. 받으시면서 들고 다니기 번거로운데 뭘 이런 걸 하냐며 다음부터는 봉투로 하면 좋겠다는 대답을 듣기는 했지만 거기까지도 제가 결혼을 다시 생각하게 된 이유 측에도 끼지 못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에 대해서 자기 부모님께 따로 설명을 안 한 건지 소위들 말하는 호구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형제가 어떻게 되느냐, 부모님은 뭐 하시냐부터 제가 어느 회사를 다니는지, 거기서 월급을 얼마씩 받고 있는지 등등 개인적인 것들을 꼬치꼬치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를 빨리 보고 싶어 한다 하시기에 가벼운 마음으로 나간 자리였는데 무슨 청문회를 하듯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 공세에 마음이 조금씩 불편해지고 있었습니다. 제 나이면 결혼을 생각할 나이일 텐데 모아놓은 돈이 적은 이유가 뭐냐고 물으시는 말에는 좀 더 좋은 기회를 찾아 취직 준비를 오래 하다 보니 일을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입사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저는 나름 제 직장에 자부심도 있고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스펙이라고 생각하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여자가 직장 좋아서 뭐하냐고 어차피 애를 가지면 그만두고 집에서 애나 보게 될 텐데 하시면서 여태까지의 저의 노력을 후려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여자가 너무 자기 직업에 자부심 느끼는 게 좋을 게 없다고 말하시면서 괜히 여자가 돈 잘 벌어봐야 남편 알기나 우습게 알지 않냐고 그냥 그 회사 들어가기 전에 시집갈 돈이나 모았으면 얼마나 좋냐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조금 충격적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남편의 어머니, 그리고 얼마 뒤에는 저의 시어머니가 되실 분의 입에서 나올 만한 말이라고 생각되지 않았거든요. 남자친구는 그런 와중에도 저를 대신해 제 변호를 해주는 게 아니라 관심 없다는 듯 핸드폰만 만지작대고 있었고요. 곧바로 그 자리를 뒤집고 나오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저도 가만히 당할 수만은 없어서 한마디 했습니다. 남자친구, 그러니까 오빠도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지 않냐고. 그리고 저는 안정적인 월급이지만 오빠의 경우에는 일거리가 없으면 백수나 다름없지 않냐고요. 저라도 잘 버니까 얼마나 다행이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제서야 남자친구는 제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제 말에 발끈해서 자기가 업계에서 얼마나 유명한지나 아냐면서 마지막으로 진행한 프로젝트가 얼마짜리였는 줄 아냐고 그걸로 얼마를 벌었네 하면서 자기가 마음만 먹고 일하면 제 연봉은 아주 명함도 못 꺼낼 정도로 벌 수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네. 그럼 결혼하고 나서는 일 골라서 설렁설렁 하지 말고 주말에만 쉰다고 생각하고 저랑 똑같이 주 5일을 근무하면 되겠다고. 그러면 없이 시작하는 결혼이라도 금방 자리 잡지 않겠냐고 웃으면서 대답해줬습니다. 그렇게 말하니 남자친구가 금세 꼬리를 내리고 결혼하면 일 열심히 해야지 중얼거리면서 정확한 대답을 피하더라고요. 여태까지 저만 후려치고 계시다가 제가 남자친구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니 가만히 있을 어머님이 아니셨지요. 저보고 말하는 것 좀 보라고 하면서 이래서 자기가 돈 잘 번다고 생각하는 여자들이 안 된다고 하시면서 여자는 남편 알기를 어려운 줄 알아야 한다고 결혼하고 나면 남편한테 하는 행동거지부터 가르쳐줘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만든 본론을 꺼내시더군요. 저랑 남자친구가 결혼을 위해 1억을 모아놓은 걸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 우리 아들이 엄마 생각해서 부모 도움 없이 결혼하기로 생각한 건 참 장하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어떻게 또 부모가 된 입장에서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겠냐고 하시며 신혼집 마련을 위해 1억을 해주시겠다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의 의외의 발언에 기대도 한 적이 없는데 대뜸 그렇게 큰 돈을 지원해 주신다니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적어보라고 하면서 아까까지는 눈 땡그랗게 뜨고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더니 돈 준다니까 곧바로 표정 바뀌는 거 보라며 깔깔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아들 보고 주는 거지 저를 보고 주는 게 아니라고 강조하시면서 집 명의는 남자친구 명의로 하자고 하는 겁니다. 지원해주시는 돈을 합쳐서 남자 쪽이 더 큰 금액을 해오는 건 사실이지만 사실 그 돈까지 합쳐봐야 적당한 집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일 테고 적당한 집을 구하려면 이젠 분명히 대출을 끼고 들어가야 할 텐데 대출은 같이 갚아나가면서 명의는 남자친구의 명의로 해야 한다 강조하시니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구차해 보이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는 싫었지만 무슨 이유로 명의를 꼭 남자친구 앞으로 해야 하나 되물었어요. 그러니 어머님은 나는 내 아들을 믿지만 너는 믿을 수가 없다고 하시면서 언제 봤다고 내가 그 돈을 너한테 아들하고 공동명의를 하게 두겠냐고. 공동명의는 결혼 후에 제가 아들한테 하는 거 봐서 우리들한테 점수 좀 따고 충분히 자격이 된다 싶으면 그때 가서 공동명의를 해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직도 후회가 되는 건 그때 곧바로 대답하지 못하고 주저했다는 겁니다. 돈 몇 푼에 홀랑 넘어가서 해야 될 말도 못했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자존심이 너무 상해요. 며느리 자리가 자격증이 필요한 자리인 것 마냥 점수를 따야지 공동명의로 바꿔준다는 발언에 그때 말은 못했지만 정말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자존감이 무너져 내렸어요. 아무튼 그렇게 할 말 다 하신 어머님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셨고 저는 남자친구와 둘만 남아서 이야기를 더 나눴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돈 많이 모으지 못한 게 뭐가 문제냐고, 맨 땅에서 같이 시작하자고 몸만 와도 괜찮다며 낭만을 부르짖던 남자친구도 어머님이 지원해 주신다는 그 돈 몇 푼의 기고만장에서 아주 저를 아래로 깔아뭉개며 대하더라고요. 이제 집이 해결되었으니 한시름 놓았다. 결혼하고 나면 엄마한테 잘못해도 나한테 하는 거 봐서 몰래 공동명의로 올려주겠다 하는 자기 엄마 앞에서 정말 가루가 되도록 까이고 무시당한 저에게 용기를 주는 말이 아니라 우리 집에서 집 해주니까 너는 평생 우리 집에 은혜 갚으며 살아야 한다는 듯이 말하는 남자친구가 과연 제가 결혼하기로 정했던 그 사람인가 싶었어요. 집을 해줬으니 명절날에도 시댁에 더 오래 있어야 한다. 우리 집에서는 1억을 해주는데 너네 집에서는 고작 3천만 원밖에 해주지 않지 않느냐 하면서 항상 친정보다 시댁을 우선적으로 챙겨야 한다 하고 아주 돈 얼마에 시댁을 받들어 모시라고 갑질을 하고 있더라고요. 잔뜩 주눅이 들어서 집에 왔는데 저희 어머니가 제 표정을 보더니 곧장 제가 무슨 일이 있다는 걸 눈치채시고는 엄마한테 숨기지 말고 다 말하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있었던 일을 토시 하나 빠지지 않고 그대로 어머니께 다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당연히 엄청나게 분개하셨어요. 뭐 그런 사람들이 있냐고, 결혼 가지고 장사하려고 하는 거냐며 아무것도 없이 시작한다던 애들한테 돈 얼마 지원해줬다고 집안끼리 벌써부터 우위를 정하려드냐며 어이없어 하시더라고요. 다 털어놓고 나니 어머니께서 같이 화를 내주셔도 그냥 제 기분을 위로해주는 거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고 너무 기분이 우울해서 그날은 그냥 일찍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시간이 흘러 양가 상견례를 하기로 한 날이 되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일찍부터 부랴부랴 정신없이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돈 얼마에 무참히 짓밟혔던 제 자존감을 저희 어머니께서 대신 회복해 주셨네요. 상견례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저희 부모님은 대뜸 남자친구 부모님을 향해 애들 집하라고 1억을 보태주시기로 하셨다고 들었다 말씀하시고는 우리 딸한테 우리가 4억을 지원해주기로 했다 하시더라고요. 뭐하러 새로 시작하는 애들한테 대출에 부담까지 안겨주냐며 이왕 해주는 거면 화끈하게 해주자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미 지원을 해주셨는데 상상도 못한 액수를 가지고 또 지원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저희 어머니는 이어서 그 돈을 보탤 테니 애들 신혼집 명의는 당연히 우리 딸 이름으로 하는 게 맞는 거겠죠 하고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물어보시더군요. 어머님은 살짝 당황하시더니 그제서야 우리도 돈을 내는데 공동명의를 하는 게 이치상 맞지 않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어머님이 저에게 이렇게 준다 말하고 남자친구 명의로 집을 하라고 했으니 우리가 그 돈의 몇 배에 해당하는 돈을 가져왔는데 이제 와서 왜 말을 바꾸냐고 우리 딸 명의로 하는 게 뭐가 문제냐고 하시더군요. 공동 명의가 하고 싶으면 같은 돈을 가져오시던지 전부 아드님 명의로 하고 싶으시면 저희가 준비한 돈의 배를 준비해오라고 하셨어요. 가만 보니 아드님이 살가운 성격은 아니라서 앞으로 처가에 점수 따기는 글른 것 같다고 예비사위가 처가에 얼마나 잘하는가 보고 공동 명의로 해줄까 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는 안 될 것 같다고 하시면서요. 어머님이 인상 잔뜩 찌푸리며 대답도 못하고 계신 가운데 그제서야 저도 제 정신이 퍼뜩 들더라고요. 어머니는 저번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그냥 결혼을 반대하시는 것보다 제게 현실을 알려주고 싶으신 거였다는 것을요. 신혼집 가지고 시작하는 것과 아닌 것에 큰 차이가 있는 건 당연한 소리겠지만 돈 얼마를 빌미로 이미 결혼도 하기 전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갑질하는 집안하고 엮여봐야 뭐 좋을 게 있냐는 걸 직접 보여주시려던 것이죠. 지금이야 신혼집 명의 가지고 저를 후려치면서 큰 소리 뻥뻥 치고 있지만 이렇게 불합리한 결혼을 하면 결혼 후에 벌어질 일들이 안 봐도 눈에 선하더라고요. 당장 명절날 시댁에서 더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집값 얼마 더해줬다고 그 집에서 기도 못 펴고 눈치 보며 신고살이 종로를 타고 있을 제 모습이 보였어요. 어디 명절날 뿐이겠어요. 당장 남자친구마저도 저렇게 태도가 바뀌어서 그러는데 집에서도 어떤 대우를 받으며 지낼지가 머릿속에 그려졌습니다. 굳이 찍어 먹어봐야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알 일도 아니었던 거예요. 인륜지대사인 결혼을 손바닥 뒤집듯 뒤집어버릴 수는 없는 일이지만 그렇다고 이미 결혼하기로 정했다고 부당한 대우까지 참아가면서 이 결혼을 꼭 해야만 할 이유도 없는 것이었죠. 결혼과 관련된 이야기가 오가야 할 상견례 자리에서 저는 벌떡 일어나 그냥 이 결혼은 할 생각이 없다고 파혼 선언을 하고 저희 부모님 모시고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아무리 내로남불이라지만 지원금을 이유로 제가 후려침을 당하는 건 당연한 거고 이제 와서 저희 쪽에서 결혼을 위해 큰 돈을 준비했다고 하니 그제서야 부랴부랴 태도를 바꿔버리며 쩔쩔매는 모습에 더는 길게 생각할 이유조차 없었어요. 집에 돌아와서는 어머니한테 그런 큰 돈이 어디서 났냐고 물어봤어요. 그 돈은 저희 부모님 노후자금에 오빠들 결혼할 때를 대비해 모은 돈까지 다 합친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빠들도 옆에서 자기들이 여태껏 모은 돈도 보탠 거라고 하네요. 돈으로 갑질하려는 남자 쪽에 본때를 보여주라고요. 오빠들까지 나서서 고민하지 않고 저를 위해 그렇게 돈을 모았다는 사실이 참 감동적이었어요. 그나저나 만약에 제가 그 돈을 그냥 받고 결혼을 진행했으면 어쩔 뻔했냐고 물어봤지요. 그러자 부모님도 오빠들도 하나같이 하는 말이 그 돈 가지고 둘도 없는 가족인 제가 행복하게 살 수만 있다면 돈이야 또 벌면 되는 거고 모으면 되는 거지 아깝지 않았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가차없이 파혼 선언하고 돌아온 제가 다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어머니도 이어서 어디 돈 얼마 가지고 유세 부리면서 사람 우습게 하는 집구석하고는 잘 헤어졌다고 저보고 좋은 결정 내린 거라며 이번 일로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제가 앞날이 창창하니 그 기간 동안 준비 잘해서 저의 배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저를 진정으로 아껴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큰 돈을 봐서인지 아니면 그 돈 앞에 제정신을 차린 건지 파혼 선언을 한 이후로 남자친구에게서는 몇 번씩 연락이 왔어요. 저한테 미안하다고 우리 다시 잘 시작해보면 안 되냐고 하면서요. 그렇게 오래 만나온 사람인데도 마음조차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양가 부모님 지원 없이 처음에 말한 대로 다시 시작할 생각이 있냐고 한번 떠봤습니다. 남자친구는 이런 저의 질문을 전혀 예상도 못했다는 듯이 더 쉬운 길이 있는데 뭐하러 힘든 길을 가려 하냐고 저희 부모님 지원금으로 신혼집 구하고 집도 제 명의로 하라고 하면서 저에게 다 맞춰주겠다 하더라고요. 일단 결혼부터 하고 보자는 그 태도를 보니 더는 이 사람에게 미련 가질 이유도 못 느끼겠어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고 어머님 말하는 대로 다 따르는 그런 사람 만나서 결혼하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연락을 끊어버리고 그 뒤로 걸려오는 전화도 싹 다 무시해버리니 그 뒤로부터는 저한테 연락도 안 오더라고요. 이번에 사람의 본성이 쉽게 바뀌지 않는 걸 배운 것 같아요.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처럼 저의 조건이나 배경이 아닌 진짜 제 자신을 아껴줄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